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의 메뉴는 그 롯데마트에서 이번에 새롭게 출시했다고 하긴 좀 뭐하고요. 원래 기존에 있던 건데 이번에 롯데마트에서도 이게 나왔더라고요. 그 통훈제 삼겹살입니다. 이게 원래 이마트트레이더스 때부터 있었는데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 있다가 그 다음에 홈플러스 생기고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롯데마트에서도 이게 드디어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새 이걸 전면에 이렇게 배치시켜 놓고 진열을 하고 있더라고요. 가격은 이 두 덩이에 12,000원 정도 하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광어초밥 그리고 연어초밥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지금 보시면은 이게 약간 좀 아쉬운 게 그 이마트트레이더스 같은 경우에는 겉에가 굉장히 많이 좀 이렇게 태웠다고 해야 되나? 바삭바삭 하거든요. 근데 이건 약간 좀 눅눅합니다. 그러니까 좀 뭐랄까 바싹 안 태우고 좀 야들야들해요. 기름 떨어진 거 봐. <laughs> 장난 아니다. 그리고 잠깐 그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혹시 모르시는 분을 위해서. 자, 보시다시피 비주얼이 아주 그냥 아름답습니다. 진짜. 훈제 바베큐 통구이인데요. 보이시죠? 빛깔. 자, 보시면은 이게 이마트랜다. 롯데마트에서 파는 통훈제 삼겹살이에요. 아까 이게 연어초밥, 그리고 광어초밥, 그리고 소스는 머스터드, 그 다음에 칠리 소스, 그 다음에 된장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일단은 아이템을 장착을 하고 그 맛을 한번 볼게요. 이게 어우, 진짜 크다. 그래도 롯데마트에서 파는 통훈제 삼겹살입니다. 이거를 머스터드 소스에 한번 찍어 볼게요. 푹 찍어서, 자, 근데 이마트 거는 겉에가 바삭바삭하게 태워가지고 좀 식감이 좋은데 이거는 좀 그냥 물컹물컹하기만 해요. 그건 좀 아쉽다. 근데 맛은 좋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 위쪽이 이마트 거는 이렇게 좀 그을려가지고 훈제 느낌 나는데 이거는 좀 수육 느낌? 그런 게 좀 있어요. 다음은 칠리 소스. 칠리 소스 이렇게 발라가지고, 자, 자, 이렇게입니다. 이렇게. 이게 <clears throat> 좀 비린내는 안 나는데 비계 씹는 느낌이 좀 더 많이 나요. 그러니까 껍질도 바삭바삭하지 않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제가 이마트 거만 먹다가 이걸 먹어서 그런지 좀 이질감이 약간 있어요, 식감이. 자, 다음은 상추. 상추에다가 마늘을 쌈을 싸고요. 자, 요거를 그냥 자르지 말고 이렇게 붙입니다. 붙여가지고 보이시나요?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맛있다, 진짜. 다시 머스터드에 듬뿍 찍어서. <clears throat> 솔직히 먹기 전에는 좀 반신반의 했어요. 겉에도 좀 덜 바삭하고 이래가지고 그냥 트레이더스의 그냥 모조품? 그냥 이런 걸 했는데 먹어보니까 상당히 괜찮아요. 이것도. 왜냐면은 트레이더스는 좀 멀리 있잖아요. 매장도 많이 없고, 저도 여기가 울산인데 울산에 이마트트레이더스 없어가지고 이거 먹으려면은 양산까지 가야 돼요. 양산에 있거든요. 근데 홈플러스에도 그동안 좀 안 보이다가 롯데마트에서 이렇게 생기니까 어떻게 좀 반갑네요. 그럼 다시 반가운 기념으로 상추, 마늘, 된장 푹 많이 싸가지고 요거를 합체를 시키고, <clears throat> 이쯤에서 연어초밥, 광어, <clears throat> 다음은 체리 소스에 찍어가지고 <clears throat> 이런 분이 계실 수 있어요. 아니 뭘 저렇게 썰지도 않고 그냥 뭉탱이로 입 찢어지도록 먹느냐. 근데 요렇게 통삼겹살은 그 육즙을 좀 느끼면서 먹어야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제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몇 번 가봤는데 거기선 이걸 썰어서 팔지 않습니다. 무조건 요 상태로 팔아요. 근데 홈플러스에 가면은 다 그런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걸 이렇게 썰어서 팔더라고요. 근데 썰어서 팔면 이상하게 좀 손이 안 가요. 이렇게 통으로 해야 좀 이렇게 <clears throat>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 뭔 말이냐 이거. 다음은 오, 상추가 왜 이렇게 커? 싹 찢어가지고 아니다. 한 입 먹고 상추 쌀게요. 자, 그리고 초밥. 근데 단점이 <clears throat> 확실히 비계를 좀 안 태우니까, 겉에 껍질 좀 많이 안 태우니까 좀 더 쉽게 물리는 것 같아요. 이마트 거보다는. 나 진짜 이 비계가 씹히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씹히는 양이. 그럴 때는 다시 된장을 발라가지고, 자, 또한 파. 자, 마지막은 이렇게 상추에 싸가지고 마늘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 이렇게. 자, 여러분, 그럼 오늘 여기까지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마트 트레이더스에서만 먹을 수 있었던 그 통훈제 삼겹살을 이제 홈플러스 그리고 롯데마트에서까지 이제 먹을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고기를 좋아하는 저한테는 상당히 좀 반가운 일이고, 그리고 가격 편차가 이마트 트레이더스에 비해서 홈플러스는 잘 모르겠어요. 홈플러스 거는 이렇게 썰어져 있어가지고 제가 안 먹어봤기 때문에 롯데마트가 좀 편차가 적은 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이마트트레이더스 같은 경우에는 11,000원에서 많게는 16,000원까지 막 덩이 막 종류별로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롯데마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정량제 같아요. 보니까 비슷비슷하게 썰어놔가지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한 12,000원에서 아무리 비싸봐야 13,000원? 뭐 이런 것 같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행사에서 지금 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아무튼 롯데마트나 홈플러스 그리고 이마트트레이더스 가시면은 이거는 <laughs> 한번 좀 먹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굉장히 좀 양도 많고 뭐 이렇게 기호에 따라서 썰어 먹을 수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한 방에 먹을 수도 있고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그러면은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